어, 지금으로부터 약 이백 년 전에 어, 조셉 루이 라그레인지라고 하는 프랑스의 그 어, 천문학자가 있었습니다. 어, 그 라그레인지는 어, 어, 우주 천체의 모든 운행에 대해서, 특히 태양계 운행에 대해서 어, 주도 면밀한 관찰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어, 태양계를 공전하고 있는 그 행성 중에 수성과 금성은 어, 달이 없습니다. 그러나 지구나 화성이나 목성은 또 토성은 어, 자체 내에 그 위성, 즉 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그 태양과 그 지구와의 인력, 또 달과 지구와의 인력, 여기서 달이 지구를 공전하면서 어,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는 그 궤적을 따라서 함께 어, 공, 태양을 공전하면서 또 다른 지구를 공전합니다. 여기에서 예를 들어서 목성은 어, 네 개의 그 위성이 달이 목성 주위를 공전하면서 목성이 태양계에서 그 태양을 공전하는 그 궤적을 따라서 어, 같이 공전합니다. 그러면은 어, 여기에서 그 만유인력의 그 법칙, 이게 어떤 조화가 있길래 에, 한치의 오차도 없이 에, 그, 에, 그 어, 공전과 아, 이 여러 그 천체들이 함께 운행하는데 차질이 없는가? 즉 태양이 지구를 잡아당기는 인력, 또 지구가 달과의 인력, 어, 이러한 속에서 달도 인력이 있습니다. 이런 속에서 달이 지구를 공전하면서 함께 지구와 함께 태양을 공전한다. 그러면서 달과 지구와의 삼십팔만 킬로미터의 거리에 변화가 없습니다. 이게 사십오억 년 동안 한치의 오차도 없이 또 사고도 없이 태양계의 모든 이 천체들이 복잡한 그러한 그 공전이 한꺼번에 여러 겹에 겹쳐서 어, 달이 지구를 돌고 또 지구가 공전을, 어, 태양을 공전하고, 목성의 네 개의 달이 또 목성 주위를 공전하면서 목성이 또 태양을 에, 공전한다. 토성의 경우는 이십 개나 되는 그 달, 달들이, 위성들이 음, 토성의 주변을 돌고, 토성은 또 띠가 있고, 그러면서도 어, 이 토성과 이십 개의 달과 띠가 한치의 변화도 없이 어, 오랜 세월 동안 수십억 년 동안 태양을 공전한다. 여기에 어떤 조화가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서 어, 만일에 지구가 제이의 위성, 어, 달과 같은 것을 올릴 경우 어느 장소에다가 어, 달을 올려야 어, 달이 현재 지구를 공전하면서 태, 함께 지구와 함께 태양을 공전한 것 같은 그와 같은 똑같은 음, 일이 생길 수 있겠는가, 이 생각을 깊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Lagrange point라고 해서 그 다섯 개를 연구해서 이미 다 그 장소를 지정을 했습니다. 그 중에 이번에 그, 어, 그 James Webb Space Telescope, 제임스 웹 우주 천체 망원경을 그 올릴 때 어, 지구로부터 백오십만 킬로가 떨어진 거리에 올립니다. 거기가 Lagrange point 투입니다. 라그레인지 포인트의 두 번째 포인트 다섯 개 중에서 거기다가 올리기로 정했습니다. 그거는 지구에서 태양까지 거리가 일억 오천만 킬로미터인데 어, 지구에서 태양과는 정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어, 백오십만 킬로미터의 거리에 에, 이 제임스 웹 에, 우주 천체 망원경을 올립니다. 그렇게 돼서 그 제임스 웹 우주 천체 망원경이 그 백오십만 킬로미터의 거리에서 지구를 공전합니다. 그러면서 지구가 태양을 공전하는데 함께 공전하는 데서 차질이 없고 사고가 없다. 이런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것이 계속해서 쭉, 그, 거의 뭐 영원히 음, 그러한 그 회전운동, 그 공전운동을 태양계에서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은 지구로부터 백오십만 킬로미터 거리까지 가서 만일에 그 기계에 결함이 있다든가 하면은 허블 천체 망원경을 수리하고 반사경을 교환하듯이 그렇게는 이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은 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무슨 로봇을 보내가지고서 어, 그 백오십만 킬로미터 떨어진 그, 어, 천, 어, 그 제임스 웹 우주 천체 망원경을 수리한다든가 이런 것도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 제작할 때에 완벽하게 어, 영원히 그 결함이 없이 어, 작동할 수 있는 그러한, 어, 그러한 거의 하나님이 태양계를 창조하시는 것과 같은 수준의 정확하고, 어, 사고가 없고, 어, 영구적으로, 어, 반영구적이 아니고 아주 영구적으로, 어, 운행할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의, 에, 제임스 웹, 어, 우주 천체 망원경을, 어, 백오십만 킬로미터나 떨어진 라그레인지 포인트 투에다가 올리게 되는 겁니다. 그 장소는 또 온도가 굉장히 낮습니다. 아주 추운 지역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서 모든 정보를, 어, 지구로, 어, 그 송신하면 그 송신 그 하는 부분이 얼거나 냉각돼서, 어, 동작이 중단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거기에 말하자면 solar, 그 solar cell을 달아서 태양의 에너지를 받아서, 어, 난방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치까지 다, 아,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온도가 내려가기 때문에 그 저온에서, 극저온에서 모든 행동이 정지되는 것을 방지하는 방법까지 다, 아, 그 제작돼서 올리게 됩니다. 에, 이러한 그 지금, 어, 라그레인지 투 포인트에 이백 년 전에 그런 거를 다 계산해서 거기다 올리면은, 어, 지구가 공전하는데 함께 따라서 이 James Webb Space Telescope도 지구를 공전하면서 지구가 공전하는 것에 따라서, 어, 달이 지구를 공전하면서 함께, 에, 지구와 함께 태양을 공전하는 것과 똑같은 그러한, 어, 방법으로, 어, 이 James Webb Space Telescope가 에, 그 이탈되지 아니하고, 응? 그 지구를 공전하면서 태양을 공전하는, 어, 여기에서 완벽한 질서 속에서, 어, 자기의 임무를 다 수행하도록 그렇게 제작되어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이, 어, 제임스 웹, 어, 우주, 어, 그, 어, 망원경이, 어, 무슨 그, 어, 작업을 하느냐? 그것은 허블, 어, 우주 천체 망원경이 그 하지 못했던, 즉 빅뱅이 있은 이후 이십억 년이 지난 그 이후의 일을 허블 천체 망원경은 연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제임스 웹 우주 천체 망원경은, 어, 빅뱅이 있고 난, 어, 후 이억 년, 이억 년 후에서부터 이십억 년까지 조사를 하게 됩니다.
바로 그 어간에 우주가, 어, 우주에서 모든 천체가 어떻게 해서 생성되고, 어, 천체들이 어, 그 생명력을 가진 그러한, 어, 생명체가, 어, 거기서 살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 음, 그러한, 어, 어떻게 해서 그러한 분위기가 생겨났는가 하는 것을 전부 다, 어, 조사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천육백 년 전에 박재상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부도지라는 책을 썼는데, 뭐 그 밖에 열다섯 권의 책을 쓴 것 중에 남은 게 그거 하나입니다. 근데 그 안에 이미, 어, 그 이미 그, 어, 박재상이가, 어, 생각한 것은, 어, 우주가 그 천체들이 생성될 때에 실달이 있었고 허달이 있었다. 아, 실달은 지금 오늘 우리가 눈에 보는 모든 별입니다. 그것이 우주 전체의 사 퍼센트에 해당되고, 박재상이가 얘기하는 허달이라고 하는 것이, 허달이라고 하는 것이, 어, 즉 암흑의 물질과 암흑 에너지를 말하는 겁니다. 그것이 합해서 구십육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비율을 박재상이는 몰랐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놀라운 것은 우주의 모든 천체가, 아, 그 생겨날 때에 그것이 음파에 의해서, 즉 율과 여의 그 조합에 의해서 생겨나고, 그것이 또 실달과 허달이 있었다. 그래서 허달이라고 하는 것은 오늘날 암흑의 물질과 암흑 에너지다. 이것을 박재상이 알았고, 그 다음에 보나마나 아, 그 제임스 웹 그 우주 천체 망원경이 이제 작동해서, 아, 초기 우주, 얼리 유니버스 또는 그 embryo universe, 아, 우주 맹아 때, 즉 빅뱅이 있고 난 사건이 있고 난 사십만 년 뒤에 초기 우주가 생겨나고, 그 사십만 년 뒤에서부터, 어, 일정 기간이 지나서 그것은 부도지에서 박재상이 말하는 것은, 아, 한동안 오랜 시간 동안 오직 뜨거운 열과 강한 빛만 내려쪼인 때가 있었다. 상당히 오랜 기간 그런, 그런 기간이 있었다. 그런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물체들이 생겨났는데 실달과 허달이다.
그런데 또 중요한 것은 어, 허달이 실달을 이불을 덮듯이 이불을 덮듯이 그 허달이라고 하는 것이 실달 위에 다 덮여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것이 지금 오늘날 암흑의 물질이 어, 그 어, 실제 그 어, 존재하는 별, 실, 실제 존재하는 어, 그 천체, 물체들을 어머니의 모태처럼 싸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태양계, 태양계를 암흑의 물질이 싸고 있습니다. 어, 우리 태양계는 암흑의 물질 안에 들어 있습니다. 암흑의 물질은 어머니의 모태와 같은 겁니다. 이러한 것을 박재상이가 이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허달은 실달을 이불 덮듯이 덮고 있는 것이다. 아, 이런 얘기를 한 것이 결국은 제임스 웹 그, 어, 우주천체 망원경이 이제 그 팔십 조나 어, 들여서 만들어 놓은 그 기계체가 작동해서 알아내는 것이 결국은 박재상이가 말한 부도지에 있는 내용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겠는가. 음, 그래서 어, 이제 요 다음의 강의에는 박재상의 부도지에 나온 우주 그 기원론, 우주가 어떻게 해서 어, 탄생되고, 그 빅뱅이라는 얘기는 없지만은 어, 아주 높은 온도와 강한 햇빛만이 오랫동안 존재해 있었고 그거 이외에는 아무것도 존재할 일이 없었다. 이러한.